그 저희에게 있어서 이 캐스팅의 주안점은 우선 긍정적인 마음, 건강하고, 그리고 물론 당연히 연기와 뭐 훌륭한 좋은 배우들이시지만 제가 진짜 감사한 게 아, 캐스팅을 하기를 잘했다라고 생각하는 지점이 이 새 도전을 하는 것에 있어서 두려움 없이 그리고 건강하게 긍정적으로 해주시는 마인드를 우선 저희는 가장 먼저 꼭 얘기를 했었거든요. 다행히도 그렇게 받아들여주고 계셔서요. 어, 초연에서 이제 재연을 너무 감사하게도 올릴 수 있게 되었고요. 그리고 그 초연을 하면서 어, 워낙 이 작품 안에 보셨다시피 굉장히 많은 역사적인 사건과 가상 인물들과 가상의 사건들이 섞여 있습니다. 그래서 어, 이 이야기들을 재연해서 조금 더 정확하게 전달하기 위한 방법들을 조금 더 찾았고요. 그래서 어, 초연과 조금 수정되어 있는 부분들이 있습니다. 오늘 기자님들께서는 보시지 못하셨던 이막에 그런 부분들이 많으니 꼭 보러 와주셔서 좋은 리뷰 <laughs> 부탁드리고요. 그리고 초연에서 가장 사실은 그 저희가 그 체력극으로 소문이 나 있어요. 그래서 <laughs> 배우분들께서 굉장히 고생을 하시는 작품으로 알려져 있는데 그런 부분에서 조금 더 수고를 덜어드리고자 좀 줄여보려고 노력을 했으나 잘 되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. 다들 힘들어하고 <laughs> 계셔서. 그렇지만 무엇보다도 이 이야기는 백 년의 역사와 그리고 백 년 그 이후의 이야기를 다룬 어, 굉장히 많은 사건들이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인간은 혼자 사는 것이 아니라 함께 우리는 미래를 향해서 전진해 나아간다라는 이야기를 담고 있습니다. 그래서 그 이야기를 조금 더 쉽게 정확하게 전달하기 위한 방법을 찾는 것에 좀 더 노력을 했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.